네, 안녕하세요. 저는 멘토뱅크 개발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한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멘토뱅크의 디자인 광고 팀장 리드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멘토뱅크의 온하늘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멘토뱅크에서 상담사와 고객 관리를 하고 있는 관리팀 꽃쌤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웹디자인 파트너에서 파트너를 맡고 있는 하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교육관리팀의 여우빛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멘토뱅크 교육관리팀 소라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멘토뱅크 경영관리팀의 라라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멘토뱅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희 멘토뱅크 궁금하시죠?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멘토뱅크 교육관리팀 소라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교육관리팀 업무를 하고 있는데요. 교육팀에서는 저희 프로그램, 교육 프로그램 개발이나 기획이나 또 회사에서 진행하고 있는 설명회, 각종 교육이 있을 때 선생님들 강의, 교육하는 일을 하고 있고요. 관리팀에서는 상담사들 채용, 그 다음에 관리, 후기 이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교육관리 업무다 보니까 저처럼 좀 외향적인 성격에 밝고 활발하신 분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각 파트별로 파트 팀원들하고도 친하게 잘 지내야 되니까 대인관계가 원활하신 분도 업무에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하나는 저는 4일 근무를 하고 있는데 저는 3일 파트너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왕이면 잘생기신 분, 기왕이면 이쁘신 분, 마음이 이쁘신 분도 괜찮고요. 외모가 이쁘신 분도 괜찮고 모든 파트너들은 다 환영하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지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멘토뱅크 개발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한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시스템 전반적인 업무를 하고 있는데요. 시스템이라고 하면은 저희 회사에서 운영하고 있는 웹사이트, 애니멘토나 사주천궁, 유지보수 개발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필요한 애플리케이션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iOS 그리고 안드로이드 앱, 이것도 개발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회사에서 가장 필요한 고객과 상담사 간의 음성통화를 할 수 있는 ARS 시스템 또한 개발 유지보수를 하고 있습니다. 파트너라고 하면은 저는 성실을 했으면 좋겠어요. 개발을 잘한다 이런 파트너보다는 좀 성실하면서 그리고 너무 개발자 위주의 생각을 가지지 않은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동료들끼리 할 수 있는 취미생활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취미생활을 같이 할 수 있는 당구나 골프 이런 것들도 같이 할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개발을 우선시하지 않고요. 성실했으면 좋겠고요. 개발 경력이 1년 정도 이상 되면은 제 생각에는 뭐든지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저희 회사에서 운영하는 언어가 요즘에 거의 사용하지 않는 언어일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 언어를 모른다고 해서 두려움을 갖지 마시고요. 일단은 몰라도 어느 정도의 개발자로서의 경력이 있다라고 하면은 지원을 해주시고요. 지원을 하다 보면은 예전에는 이런 개발에 대한 언어에 대한 정보가 많이 제공되지 않았어요. 근데 요즘에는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 능력만 갖춘다면은 온라인상에서 검색을 하고 그리고 이미 구축된 다른 소스들을 보고 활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두려움 갖지 마시고요. 많은 적극 지원 바랍니다.
예, 안녕하세요. 멘토뱅크의 디자인 광고팀장 믿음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업무는 웹 기획과 PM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만들어진 사이트에 고객을 유입시키는 그런 온라인 마케팅 기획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가적으로 웹 디자인 업무와 퍼블리싱 업무도 같이 조금씩 병행을 하고 있고요. 우선 제가 좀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일을 하고 있어서 웹 기획자가 오시는 게 가장 적합할 것 같고요. 웹 기획 한 3년 정도 경력 이상이 되신 분이 오셨으면 좋겠고요. PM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른 부서 또는 디자이너와 개발자 간의 협업을 잘 이끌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좀 있으신 분들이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현재 웹 디자이너와 웹 퍼블리셔를 모집을 하고 있거든요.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 웹 기획 경험이 없어서 저와 파트너가 되기 어렵다고 하더라도 오셔서 일을 함께 하고 배워가면서 만약에 업무 범위가 조금 넓어지시면 저와 또 파트너로 협업할 수도 있는 기회가 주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와 파트너가 되셔서 삶의 질을 올릴 수 있는 사상근무제를 함께 하고 싶으신 분이 계시면 누구든지 문을 두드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멘토뱅크의 온하늘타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제가 디자이너로서 사이트 운영 기획이나 전략 수립하고 콘텐츠 MD 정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제가 3일 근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4-3 근무로서 직무 파트너를 하면서 프랜차이즈 사업을 신규 계획하고 진행할 수 있는 파트너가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프랜차이즈 사업을 초기 시장을 경험해 보셨던 분이시면 더욱 우대 사항으로 포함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멘토뱅크에서 상담사와 고객 관리를 하고 있는 관리팀의 꽃쌤이라고 합니다. 주로 상담사 선생님들 관리와 그리고 고객님들의 문의사항이나 이제 전반적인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선 이제 소통이 잘 되는 파트너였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그 오뚜기 장난감처럼 그런 성향을 가진 파트너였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우선은 제가 먼저 이제 업무를 보고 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제가 알고 있는 한에서 모든 걸 다 보여드릴 자신은 있습니다. 편하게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웹디자인 파트너에서 시각 디자인을 맡고 있는 헤아리다입니다. 우리 회사에서는 이제 많은 일을 좀 도전하는 회사입니다. 뭐 한글 이름을 알리자, 뭐 아니면은 이제 일자리 창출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나라에 좀 도움이 되고자 하는 그런 여러 가지를 시도하는 회사인데 거기서 이제 시각적으로 풀어내는 디자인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네, 긍정적이고 건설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제가 그런 분과 같이 일을 하면 도움도 많이 받을 것 같고 또 좋은 시너지가 있을 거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멘토뱅크 경영관리팀의 라라라고 합니다. 네, 정산, 회계, 총무, 인사 등 경영관리 전반에 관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4일 근무자로 들어와서 현재는 3일 근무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육아와 일을 병행하다 보니까 이 3일 근무제가 저한테는 굉장히 필요하고 맞는 업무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육아가 아니더라도 뭐 삶의 여유나 뭐 다른 취미 활동이나 이런 것들을 같이 일과 병행하실 분들, 예, 그런 분들이 지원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교육관리팀의 여울빛이라고 합니다. 제가 하고 있는 일은 상담사, 고객 관리가 주 업무이고요. 데이터 통계 분석, 매출 분석, 자료 집계, 전체적인 총괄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주로 하고 있는 일은 또 상담사, 고객의 불편사항을 접수받고 처리하는 일을 주로 합니다. 제가 원하는 직무 파트너는 대인관계가 좋고 성격이 밝으신 분을 저는 <laughs> 희망하고 있고요. 또 모든 분들하고 소통을 하실 때 원활하게 소통이 잘 되시는 그런 분들을 저는 보고 있습니다. 즐겁게 일하실 수 있는 그런 직무 파트너를 희망하고요. 그런 분들은 어느 분이든 좋으니까 많이 많이 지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